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친구 지우예요. 오늘은 알록달록 카멜레온 책을 읽어볼게요. 알록달록 카멜레온. 카멜레온은 세상에 검은색과 하얀색만 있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어느 날 보게 되었지요. 빨간 새, 새였어요. 짹짹짹짹 빨간 새가 노래했어요. 그리고 카멜레온은 주황색 호랑이를 보았어요. 어흥, 주황 호랑이가 인사했어요. 그리고 잠시 뒤 노랑색이 노랑색 오리를 보았어요. 꽥꽥 노란색 오리가 말했어요. 카멜레온은 또 초록색 귀뚜라미도 보았어요. 뒤뚤뒤뚤 초록색 귀뚜라미가 노래했어요. 카멜레온이 이번에는 파랑색 부엉이를 보았어요. 부엉부엉 파랑색 부엉이가 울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카멜레온 앞에 예쁜 보라색 카멜레온이 나타났어요. 안녕, 보라색 카멜레온이 인사했어요. 응, 안녕, 카멜레온도 인사했어요. 카멜레온 지금까지 본 색 가운데 보라색이 가장 예쁘다고 생각했어요. 여러분은 어떤 색깔이 가장 예뻐 보이나요? 끝.